막까파TV Let's get it. 안녕하세요, 막까파TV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이것도 매출 올리니까 막 여기저기서 또 영수증을 그렇게 많이 뽑아주세요. <laughs> 나 진짜 안 할 수가 없어, 안 할 수가. 내가 지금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뭐 더 보내주셔도 됩니다. 이거 뭐 이거보다 더 잘하신 분들은 더 보내주셔도 돼요. 근데 제가 지금 요점으로 보는 거는 이십이 시부터 네 시 사이라는 거, 네, 그것만 보면 되시고, 지금 제가 또 그리고 여태까지 여태까지 그 뭐랄까 그 방송을 안 한 이유, 네, 지금 딱 보면은 지금 화질이 틀리죠. 지금 네, 디에스엘알 세팅을 했다, 캠이 고장났었다, 네, 오디오도 맛이 갔다, 둘 다 맛이 가갖고 지금 막 출혈이 엄청 심합니다. 아무튼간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뉴스에서 뭐 빈차 대란이다 뭐 이렇게 <laughs> 말을 하고 있는데 뭐 더 좋아졌죠. 지금 손님들이 빈차 대란이란 걸 알면은 뭐 편하다 뭐 이렇게 느낀대요. 지금 뭐 인터뷰 몇몇 보면은 뭐 옛날 같은 경우는 뭐 거부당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막 줄을 서 있으니까 막 탈 수가 있으니까 지금 이게 부제 해제와 요금 인상이 지금 효과를 보고 있다. 근데 요금 인상은 어차피 내년 이월에 한 번 더 오른다, 뭐 그렇게 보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국토부 정책과 서울시 정책이 조금은 맞아 떨어졌다. 예, 지금 보고 있고요. 지금 사십 퍼센트 받고 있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만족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간에 택시 손님은 줄어들어도 어, 요금이 올라갔고 엄청나게 지금 펌핑이 되는 뭐 그런 현상이 있는데 어느 정도 올랐을까? 아, 또 봐야죠 뭐. 일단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시간, 아, 십이월 구일, 아, 새벽 두 시입니다. 새벽 두 시. 목요일에서 금요일 넘어가는 새벽 두 시입니다. 그래서 오늘 매출 볼 거는 토요일. 왜 토요일이냐? 아, 월드컵 아무것도 없는 그 이슈, 그 이슈 날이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에서 일요일 넘어가는 새벽과 지금 목요일에서 금요일로 넘어가는 새벽, 그 자료를 받았습니다. 이게 원래 삼 일 거까지만 왔는데 이게 팔 일 거까지 방금 주셨길래 그냥, 예, 그냥 찍기로 했습니다. <laughs> 자, 일단 삼 일 이십이 시부터 공사 시까지 집계된 거. 예, 첫 스타트가 이십이 시 십구 분, 첫 손님 결제가 이십이 시 십구 분, 마지막 손님 결제가 세 시 사십칠 분, 약 여섯 시간이라고 봅시다. 여섯 시간. 네, 빈차 시간까지 이제 고려한 거죠. 이렇게 봤을 때 이십육만 사천이백 원이 찍혔다. 뭐 이번은 일단 카카오 티블루고요. 그냥 골라 잡지 않고 그냥 막 잡는 그 티블루 매출이 지금 이십육만 사천 원, 어, 나오고 있습니다. 여섯 시간 만에 지금 그렇게 나오고 있죠. 그러면 시간당 얼마야? 사만 원이 넘네요. <laughs> 네, 지금 엄청 대단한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십이월 팔일, 어, 이십이 시부터 십이월 구일 두 시까지 찍힌 거 네 시간입니다. 네 시간. 네 시간에 지금 십구만 사천구백 원. 이분도 카카오 티블루. 네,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출이 올라가고 있죠. 손님은 지금 네 시간 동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명 태웠어요. 여덟 명. 여덟 명 태웠는데 십구만 사천구백 원이다. 그러면 객단가가 거의 만 원이 넘어가죠. 만 원이 뭐야? 잘못 계산했네. 이만 사천 원 넘어가고 있습니다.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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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이만 사천 원. 객단가도 엄청나게 올랐고 지금 네 시간에 십구만 사천 원이면은 한 시간에 사만 팔천칠백이십오 원. 거기다가 뭐 티블루는 또 콜비 받죠. 뭐 이런 거 하면 대략 거의 오만 원, 네, 시간당 거의 오만 원, 어, 근접한 숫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야간을 진짜 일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뭐 저도 지금 경기도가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은, 아, 이게 뭐 엄청난 지금 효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객단가도 올라가고 시간당 버는 수입도 지금 엄청나게 증가가 된 상태이고, 그리고 골라잡지 않는 그 티블루 자료를 봤을 때 지금 엄청나게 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여러 제보를 받고 있지만 한 가지가 더 왔으면 좋겠어요. 일반 택시인데 엄청나게 골라잡는 사람, 엄청나게 그 장거리에 오지게 뛰는 사람, 네 시간짜리, 여섯 시간짜리 그거 주시면은 좀 고마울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간에 지금 막, 와, 진짜 뭐 택시가 정말 <laughs> 어마무시하게 지금 매출이 올라오는 사태이고, 지금 안 골라잡고 저렇게 네 시간에 십구만 사천구백 원? 야, 이거 열두 시간이라면 대체 얼마를 버는 겁니까? 일반 과세자 그냥 무조건 찍겠는데? <laughs> 제가 말씀드렸죠. 제 목표는 여러분들이 일반 과세자가 되는 거. 이거 내년쯤 이거 가능할 것 같은데요? 일단은 방금 따끈따끈한 이 매출은 지금 하-, 약 한 시간 전에 지금 받은 건데, 이 정도면 정말 대단한 수치인 것 같습니다. 뭐 일본을 아직 뭐 못 따라갔다 뭐 이러시는데 천천히 좀 갑시다. 천천히 가. 이거 확 올라가면 안 되잖아요. 네. 어쨌든 간에 제가 볼 때는 요금이 이제 정상화가 시작되는 그날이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거 심지어 지금 평일입니다. 평일. 네, 평일 매출이 이렇습니다. 근데 이분 말로는 지금 일요일날 조금 잘 안 됐다 그래요. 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일요일은 뭘 해도 잘 안 돼. 잘 되시는 분도 계신다고 하는데 일요일날 잘 안 되시는 분이 더 많습니다. 예, 그래서 웬만하면 일요일날 쉬고 이틀 연장 쉬고 싶으시면 월요일도 쉬세요. 예, 근데 화요일부터 좀 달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이분과 좀 인터뷰를 좀 했는데 아무튼간에 엄청나게 매출이 잘 올라오고 있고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계속 뭐 손님이 줄었다 이러시는 분 계시는데 손님이 준 게 아니라 못 먹는 떡이 없어진 겁니다. <laughs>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림의 떡이 없어진 거잖아요. 아니 콜 오지게 뜨면 뭐해. 아니 손님들 오지게 세워서 뭐해. 그림의 떡 아닙니까? 그림의 떡. 예? 이제는 그 떡이 꿀떡이 됐어요. <laughs> 달콤하다고.
반면에 낮에는 매출이 조금 줄었다는 소리가 있습니다. 그래도 뭐 그 매출이 뭐 그렇게 막 엄청나게 준 건 아니고, 그리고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게 원래 낮에도 승차 대란이었어요. 옛날하고 비교하면, 코로나 이전과 비교하면은 낮에도 사실상 승차 대란이었어요. 아시잖아요. 제가 진장임 차 타고 어디 저기 막 종로 가는데 우회전하려고 잠깐 서 있는데 막 타려고 그랬다니까 그때. 아, 나 진짜 그거 보고 진짜, 아, 낮에도 정말 승차 대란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고, 아무튼간에 야간에는 할증과 어, 손님 많기 때문에 빨리 손님 많은 지역으로 쭉쭉쭉 이동하시고, 이분 뭐 일단 이분 말씀으로는 오늘 그 강남 해피존이 뭐 잠깐 승차 대란이 일어날 정도로 잠깐 있었대요. 잠깐. 예. 예, 잠깐 있었다고 합니다. 예, 그 정도이기 때문에 야간에 일하시는 분들 화이팅 하시고, 그리고 겨울이죠. 예, 사고가 날 수 있는 요건이 매우 올라간 계절이 왔습니다. 그래서 타이어 체크 꼭 하시고요. 그리고 아시죠? 보험 드셔야 돼요. 예, 이제 진짜 보험 드셔라. 정말 이제 사고가 날 수 있는 요건이 나왔다. 저도 작년 이맘때쯤 사고도 났고 장, 재작년 이맘때쯤도 사고 났어요. 매년 십이월에 누가 뒤에서 때려박은 게 두 번 있었습니다. 벌써. 예, 요거 근데 가입하셔서 누가 때려박으면은 아, 보장 좀 받는 거. 예, 내가 잘못한 거 아니어도 보장을 받는다. 아무튼 간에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전에는 무조건 가입을 하셔야 된다. 다들 대만족하신다. 다들 뭐 보험 한 따까리 하시는 분들이 봤을 때, 아, 요거는 꼭 들어야 된다. <laughs> 지금 다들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진짜 강력 추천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참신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막까파 티비였습니다. 막까파TV와 합작으로 만든 택시 운전자 보험 출시. 일팔삼삼 삼삼공구로 전화하셔서 상담받아보세요. 개인택시 공제보험하기 싫고 사보험으로 하고 싶으신 분들, 공제보험 사고 이력이 많아 보험료 폭탄으로 인해 사보험으로 변경하실 분들 일팔삼삼 삼삼공구로 전화하셔서 상담받아보세요. 일팔삼삼 삼삼공구, 일팔삼삼 삼삼공구 띠링띠링. 보험 광고는 소정의 금액을 받아 진행하였습니다. 부제 부제 택시 부제 택시란의 회식은 자제, 이틀 일하고 하루 쉬다 삼부제는 완전 해제. 부제 해제 택시 증가 기사들이 달려가요. 거기 어디 종로 삼가 바로 배차 바로 도착.